이게 골프를 치면은 지금 요 옷을 오늘 잘못 입고 왔는데 여기 가운데란 말이야. 자, 이걸 빼볼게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있죠? 예, 이름표. 이게 있으면, 자, 이거가 이거 가운데 있으니까 이렇게 돌아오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단 말이야. 그쵸? 여기 있으니까 이 왼발이 안 움직여서 그렇지 실제로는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앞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어드레스 했기 때문에 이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잘 들어야 돼. 내가 욕심을 부리려고 공을 때려서 보내려고 이걸 들은 거예요. 그러면 이 차이는 여기에 이 차이하고 이 들은 차이는 이 편차가 여기 있죠. 그쵸? 이 공간이 이 편차잖아. 그러면 이 공간에서 이 공간을 만드는데 이만큼 편차가 있죠. 근데 스피드라는 게 있잖아. 그럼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이렇게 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때리는 건 아니잖아. 스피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 이게 맞고 가겠죠. 그러니까는 결국은 어떻게 돼? 여기서 이 편차가 이렇게 생겼으면은 결국은 이 스피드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가려면 여기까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내리면 끝이라는 얘기야. 맞잖아. 거기서 자, 설명을 할 때 잘 들으란 말이야. 이렇게 있으면 몸을 돌았으니까 여기 앞에 있잖아. 그립끝이요. 그럼 여기 돌으면은 그립끝이 여기까지만 내려오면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스피드가 없을 땐 이렇게 내리지만 스피드가 있을 때니까 어떻게 돼? 간결하게 내려야 이게 떨어진다고. 그러면 골프가 얼마나 쉽냐면은 잘 봐봐요. 여기 있다가 다들 이렇게 치려고 그래요. 그럼 내가 몸이 앞으로 거기서 보기에도 나갔죠. 그러면 아, 나갔으니까 그럼 모르겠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이게 여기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내리면 이 스피드 때문에 맞아 나간다는 얘기야. 지금도 스피드가 늦으니까 뒷땅 나잖아. 그러면 골프는 공간 싸움이니까는 아, 여기서 여기 내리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무릎이 비켜줘야지. 그럼 무릎이 비켜줄 때 이렇게 비켜주나? 그러면 팔을 피면은 여기가 높아져요. 맞잖아. 이렇게 있던 사람이 무릎을 피면 이게 올라가잖아. 그럼 언밸런스잖아. 내려갈 때. 그러니까 무릎이 어떻게 돼? 죽어야죠. 밑으로. 밑으로 죽으려면 어떻게 돼? 무릎은 왼쪽 무릎 쪽으로 들어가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팔꿈치는 어차피 자기가 관절이가 풀리고 팔목이 풀리면서 맞는 거니까 어떻게 해? 머리는 어떻게 돼? 버팅기면 안 돼요. 그러면 머리가 버팅기려면 이 다리가 펴지는 거야. 응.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가슴은 딱 그냥 이렇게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거를 지금 밴쿠버에서 와가지고 배우고 갔는데 봐봐. 여기서 왔으면 이거면 끝이에요.
그러면 자 봐봐. 원심력이라는 건 이게 거꾸로 돼 있을 때는 이렇게 떨어지면 이게 안 가죠, 바깥으로. 근데 내 몸의 바깥에 있는 게 제일 무거워요. 그러면 스피드를 주면 얘는 지가 열린다고. 근데 이걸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열어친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자, 봐봐. 여기서 이렇게만 내려도 얘가 벌써 무거우니까 펴지려고 그래요. 부채 필 때 이렇게 안 피잖아요. 착 피면은 착 열듯이 똑같은 원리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채가 길면은, 길면은 여기까지 내리면 땅에 다 버리죠. 기니까. 그러니까는 드라이버는 더 쉬운 거야. 이렇게 내리면 끝이야. 그 결국은 뭐냐면 골프가 봐봐. 드라이버, 아이, 아니, 우드, 아이언. 그러니까 아이언이 제일 어려워요. 이렇게 내려야 되니까. 그게 끌고 내려오는 거예요. 뭐 late hitting 뭐 어쩌고 그런 거 있죠. 다 구라예요. 구라고 여기서 그냥 여기서 간결하게 그냥 땅 치면은 그냥 볼이 그냥 맞는 거야. 쳐다볼 필요도 없고. 제가 그러잖아요. 바늘 끼냐고. 젓가락질만 해도 대강 하는데 김치를 뭐 각도를 해서 어떻게 집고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냥 집어서 먹지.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원리가. 그 공을 볼 필요도 없다는 거죠. 결국은 몸이 내가 돌았으니까. 몸이 돌았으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볼 때 어프로치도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어프로치도 여기 이렇게 섰어. 그럼 들었다가 놓으면은 그냥 맞아요. 그런데 어프로치라는 걸 잘못 알아가지고 뭐가 어프로치 이래가지고 뭐 하면은 맞지도 않는다는 얘기야. 그렇잖아. 작은 스윙이니까. 이해가 가요? 그 작은 스윙이니까 작게 하다 보면 어떻게 돼? 들었다가 십 센티미터까지만 쭉 밀어놓으면 지가 알아서 가잖아. 그러면 이 십 센티미터까지 밀었으니까 어떻게 돼? 스피드가 있을 때는 이십 센티미터가 더 가겠지. 더 있을 때는 삼, 이게 팔로우지 무슨 팔로우를 만드냐고. 그러니까 골프라는 거를 쉽게 생각하면 결국은 여기서 끝난 거야. 아셨어요? 그게 이게 귀 뒤에서 내리는 거야. 귀 뒤에서. 드라이버 대문 앞에서, 우드 여주까지, 아이언 수원까지만 내리면 되는 거지. 여기 부산까지 못 하러 가냐고. 그러니까 엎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아셨죠? 그래서 여기가 삼성동 백오십사 다시 팔이에요. 코엑스 스크린. 오육삼에 둘 들어오고. 이 달나라 골프는 가장 좋은 게 뭐냐, 아마추어가 부상 안 당하고 편하고 쉽게 치는 그런 골프예요. 아셨죠? 눌러.